증산 상제님은 “공자, 석가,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 보냈느니라. 내가 최수운에게 천명과 신교를 내려 대도를 세우게 하였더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곧 상제님은 유교, 불교, 기독교의 성자를 이 세상에 내려보내신 분이시고 최수운에게 천명을 내려 대도를 펴게 하신 분입니다. 이들 성자들의 공덕을 평가하기도 하시며 때로는 그들의 기운을 거두기도 하시는 최고 위격의 신, 참 하나님입니다.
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고, 불교도는 미륵의 출세를 기다리고, 동학신도는 최수운의 갱생을 기다리나니, 누구든지 한 사람만 오면 각기 저의 스승이라 하여 따르리라. 예수가 재림한다 하나 곧 나를 두고 한 말이니라. 공자, 석가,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 보냈느니라.